오늘 우리 닭다리 flirting 했지, 형님.
너 닭다리 flirting.
여기다 닭다리 뜯어보겠습니다, 형님.
예. 닭다리는 내가 먹는 걸로.
아우, 그만, 이거 봐요. 입 모양 이렇게 되죠?
있었는데 없어요.
이야.
쌍추인데요.
야, 이거 쌈 싸가지고.
어머.
상추 쌈을 해 먹으려고 하나요?
저도 면을 쌈에 싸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냉면도 싸서 먹는 거 좋아하고.
여기에 고기 넣고. 와.
와, 이게 대박이네. 돼지 불고기.
면에다.
맛있나?
맛있어.
쌈에는 잘 어울릴 것 같아.
나도 쌈 한 개 줘봐. 한번 쌈 보자.
쌈에 싸먹기 좋아. 와.
그러네. 어머 어머 어머.
아, 좋아, 좋아.
야, 요거 좀 부럽다. 야, 요거 좀 부럽다.
와, 근데 형님 싸드릴까요? 와, 근데 형님 싸드릴까요?
아, 예, 괜찮아. 아, 맛이, 아, 겉절이 올려서.
아, 이거 겉절이 올라갑니다. 겉절이 올라갑니다.
아, 맛이, 아, 겉절이 올려서. 야. 이야.
조상추.
조상추! 조박력! 조박력! 아, 저 조박력.
두 선수의 합산 맛짱 이후에 몸무게는요 255kg.
와.
255.
야, 멀대. 이렇게 멀대. 형님, 나 멀대.
아니, 배가, 아니, 왜 안 나? 왜 배꼽으로 인사해?
김태균 선수가 체중을 쟀을 때 128kg이 나오면 패하게 됩니다.
아, 128kg. 아, 128kg.
129kg이 나오면 무승부가 됩니다.
와. 에이, 안 돼.
130kg가 나오게 되면
130kg.
이겼는데?
나오게 되면
이겼는데?
이겼어? 이겼다고?
돈쭐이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. 자, 레이시 장자 하나, 둘, 셋, 셋! 121.600g.
아니, 왜 다이어트를 했어?
행복한 맛짱은 맛짱 때문에 승리입니다.
17kg. 고생했다, 고생했다.